유튜브 채널 Ong Lee입니다. 세계 각국의 최신 뉴스를 한국어로 번역하여 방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중국 전체가 홍수로 범람하고 있습니다. 여름의 초순 칠월로 접어들면서 중국은 폭우와 우박을 동반한 우기가 절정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삼협댐 상류의 범람으로 삼협댐의 수문을 연 이후에 양쯔강 수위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한의 강 수위도 경고의 수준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삼협의 하류 도시들이 침수되었고 징저우 제방의 수면이 지면보다 높아졌습니다. 북경은 폭우와 우박이 있었고 안후이의 폭우는 홍수가 되었습니다. 삼협댐의 수위도 점점 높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규모가 육 이상인 강풍이 발생하고 팽스한, 챙핑 및 Daxing도 폭우와 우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박은 삼에서 네 시간 지속되었습니다. 홍수는 삼협의 하류에서 점점 더 심해지고 있으며 후베이, 징저우 제방의 수면은 홍수로 범람하여 둘러싸인 땅보다 높았습니다. 육일 열 시 안후이성 황산시 황산구의 평균 강우량은 팔십삼 밀리미터였고 많은 마을의 강우량은 백 밀리미터를 초과했으며 최대 강우량은 백오십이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 칠월 오일, 육일 황산의 폭우로 안후이는 홍수로 둘러싸여 다리를 파괴했으며 많은 사람들이 갇히고 영향을 받았습니다. 칠월 칠일 대학 입학시험에서 학생교사들은 지게차를 타고 또는 배를 타고 시험장에 갔습니다. 어르신들은 삼협댐의 배수에 매우 큰 문제가 있다고들 하십니다. 이상은 중국 현지에서 전해지는 소식들입니다. 현지 소식이 전해지는 대로 계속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관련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Ong Lee였습니다.